오늘은 제가 지난 5월부터 5, 6, 7, 8, 9, 10, 11, 12, 1, 8개월간 촬영을 했던 우아한제국 마지막 세트 촬영 날이고요. 오늘 종방연이라고 끝나고 쫑파티 같은 회식이 있거든요. 종방연에서는 어떤 메뉴를 먹을지 한번 보여드리기도 하고 배우들하고 마지막 일정이니까 좀 기록에 남겨서 저도 추억 좀 삼으려고요. 안녕.
안녕하세요. 수호 선배님 105분 14신. 그거밖에 없어요.
리허설은?
네. 돈 받고 하는데 잘해야 돼.
나오나요?
네.
샤랄랄라 어깨뽀.
아 진짜?
이거 원래 이런 거 안 해주지 않았어요?
네?
원래 이런 거 안 해주지 않았어요?
유튜브잖아요.
아,
히아이.
히아이.
히아이. 먼저 스킨 패드로 노폐물 먼저 빼드릴게요.
뭐야 이거 뷰티 채널이야? 아, 어떡하냐.
왜요?
난 어젯밤에도 잠이 잘 안 오더라고.
왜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난 oh yes인데.
<laughs> 나가도 괜찮아?
그럼요.
<laughs> 미안.
눈썹 정리해드릴게요.
누구한테 미치지 마.
베이니까 조심하세요.
아, 오늘 서비스가 남다른데?
움직이면 안 돼요. 베어요. 너무 멋있다, 눈썹이니까.
<laughs> 아, 미치겠네.
선배님 거 구독해야겠다. 그러면
여태 안 했어?
선생님은 선생님 얼굴보다 한 톤을 밝힙니다.
몇 호죠?
21호요.
21호.
이렇게 오래 걸려요?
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아,
오늘 이상하게 오래 걸리네.
지금 30분째인데?
오늘은 아, 비밀이에요. 원래 이렇게 해준다고요. 파우더까지 했고 이제 쉐딩 할 거예요.
아, 어디서 이상한 거 봤어. 그런 채널 아니라고. 먹방하는 채널이라고. 먹방하는 채널.
저도 화장품 먹어요.
아.
화장이 이상하게 됐는데? 아니에요.
지금 30분째 저러고 있어요.
끝났습니다.
근데 약간 고양이 울음소리가 애기 울음소리.
아, 이제 없는 머리 채우는 것도 마지막이네. 선생님, 드라마 끝나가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좋지.
오늘 세트 마지막 촬영인데 좋아요? 뭐 아쉬움이나 이런 거.
아니 없어. 아, 너무 시원해.
저랑 이제 못 만나잖아요.
아, 그러니까 시원하다니까. 너무너무 시원해. 아.
제가 그래도 같이 이렇게 술도 마셔드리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종종 연락드릴게요, 선배님.
뭐 아니 연락 그래. 일주일에 많이 하지 마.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라. 너무 귀찮다.
<laughs>
너무 자주 하면은 짜증나.
알겠습니다. 아, 기분이 어때?
좋습니다.
좋아? 뭐 출연료 없습니다.
출연료 안 해? 아이씨. 커피 한 잔 좀 더 사줘야지.
네, 커피는 제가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카노까지 가능하고요.
많이 찍어. 이거 따뜻한 거 좀 먹어서.
<laughs> 알겠습니다. 아, 편집해야겠다.
아, 너 니 저 사이트 들어가고 나오면은 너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제 세트 촬영 끝.
봤냐고 봤냐고.
야, 이거 얼마짜리였어?
세트 촬영 마지막인데 기분이 어때요?
저요? 아니 뭐 카메라요? 이거 뭐 이거 무슨 카메라요 이거?
소니 액션 캠.
제 소니 액션캠 모델이요?
진짜?
네.
나온 지 오래됐는데?
네, 맞아요. 제가 이걸 창시했던 모델이었어요.
바꿔야겠다.
박. 이 우한제국에서 김가란이란 배우고 오나이 역할을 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러브라인을 <laughs> 몰입하기 힘들었을 텐데.
닭이요? 저 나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몰입하기 힘들었을 텐데 나만의 그 연기 비결이 있다면.
아, 몰입이 너무 순간 바로 잘 됐죠.
오늘 술 먹고 죽어야겠다. 아, 뭐 이렇게 키가 커. 아, 불편하네.
항상 컸잖아요.
<laughs> 나도 작은 키가 아닌데 내가 180인데 몇이야?
저 88.
여기는 탁성구 역할을 맡은 규영이. 내 유튜브 브이로그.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6cm 차이가 맞아요?
그러니까. 아, 뒤 돌아봐.
차이 나는데?
그러니까 6cm 아닌 거 같아.
꽤 많이 차이 나는데?
형 왜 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아유.
몇이야 키?
저 77이요.
그럼 한번 해봐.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이게 머리 뽕이 있어서 그래. 아, 없나? <laughs> 여기는 우리 극중 이름이 지태 역할 맡은 영희.
영입니다. 조조서부터 선배님 팬이었습니다.
<laughs> 선배님, 제가 유튜브 하는데 혹시 선배님하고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 제가 너무 존경하는 우리 <laughs> 장창 회장 역할 맡으신 끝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다들 고생했고 앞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작품에서.
네, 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아.
그래, 감사합니다.
쌤, 저희 다음 시
클린 씨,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세트 마지막 촬영인데 그렇게 좋아요?
네.
<laughs> 행복하대. 선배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유, 본인도 고생 많았고.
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열심히 하고.
네. 고생 많이 했어.
아유, 고생했어.
형 유튜브인데 올려도 되지? 모자이크 할까? 죄 지은 거 많으면 모자이크 하고 아니면
윙크 3번.
선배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연락해.
네, 진짜로 연락할게요.
네가 안 하면 내가 맨날 연락해.
내 브이로그 카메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Sail across the ocean blue, making
자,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예, 강성훈이 예, 미스 몬테가 아니고 우아한제국. 미안합니다.
선생님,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 뭐 항상 뭐 하루 이틀 한 게 아니니까 그래도 끝나는 때 좀 서운하긴 하지. 그래서 술로
오늘 제대로 한번 달려보실 건가요?
오늘 갈 때까지 가보죠.
네, 좋습니다. 저도 오늘 갈 때까지 한번 가볼게요.
갈 때까지.
그래, 고생 많이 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조카 제일 존잘. 이거 내 유튜브인데 올려도 돼? 인사 좀 해줘. 오늘 끝났는데 기분이 어때?
좋아요.
<laughs> 귀여워.
피해요.
밥 먹으러 가자.
리액션이 네.
괜찮아요. 좋아요. 이야. 와, 감사합니다. 돼지 색깔 좋다.
색깔 좋죠?
유검사 역할 맡은 자기소개 좀.
안녕하세요. 유검사 역할로 나오는 박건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팀장 역할로 나왔던 최혁입니다.
너무 잘생겼어.
네, 안녕하십니까. 지실장 역할을 맡은 정혁입니다. 예, 수영님 사랑하고요. 네, 파이팅! <laughs>
결혼하셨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 고기 잘 굽는다. 고깃집 알바했던 거 아니야?
아, 예전에 잠깐 해봤어요.
아, 이게 달라. 아, 달라.
난 내가 고기 구우면 선배들이 엄청 뭐라고 하는데 못 굽게 해요.
그래서 일부러 못 굽는 거지. <laughs> 내가 안 구우려고.
성심성의껏 다 하는데 그냥 싫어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저도.
수고하셨습니다.
야, 우리 와이프 잘 있나?
야, 난 로맨스 이런 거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야.
나도 처음이야. 나도 연기하면서 러브라인 자체가 처음이야. 그래서 나이한테 미안해. 근데 손만 잡고 임신한다는 게. 아니, 뽀뽀를. 저번에 여기 왔었을 때 이거를 쌈장에 넣어 먹었던 것 같아요. 비벼서.
몰랐어요.
못해요. 괜찮네.
그는 사회생활 중이다. 만취했다. 병나발을 물었다. 미쳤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 귀여워. 자, 너 고생 많이 했어. 악수. 고생했어. 잘 가. 대광등심? 대광등심이 어디냐. 사실 제가 일일 드라마가 처음은 아닌데 이렇게 긴 호흡으로 오랫동안 출연을 한 거는 이번이 처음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본 양, 준비해야 되는 대본 양도 많고, 아, 이게 스트레스가 엄청난데 무엇보다도 제가 연기를 좀 매끄럽지 못하게 한 게 제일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오랜 시간 동안 같이 호흡 맞추면서 이렇게 연기한 게 정이 많이 들었어요. 배우들하고도 정이 많이 들고 스태프들하고도 정이 많이 들어서 지난번에 한 회식은 세트 촬영팀이었고 오늘은 이제 야외 촬영. 드라마가 원래 이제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뭐 A팀, B팀, C팀까지 세 개 팀으로 뭐 할 때도 있고 이렇게 두 개 팀으로 촬영을 해서 오늘도 파티 야외 팀들 모이는 자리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맛집 유튜버라 세팅이 다 됐네. 바로 먹으면 되네. 내가 고기 잘 굽거든. 형이 할게. 줘봐, 줘봐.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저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나도. 내가 굽게. 또 시작해. <laughs> 감사합니다. 밀크시슬. 오늘 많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먹으니까 또 먹어야겠네.
존재만큼이나 중요한 게 오하열을 잘 세워야 돼. 여기는 동미래 역할 맡은 소윤이.
이소연입니다.
네. 너도 10년까지는 아닌데 한 5년은 젊어 보인다.
이마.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하세요?
고마워.
아니 이게 내가
야, 맛있어. 맛있어. 잘 먹어. 나는 고기 먹을 때 밥을 먹어야 되는 성격인데 너희는 밥 안 먹니? 난 탄수화물 안 먹으면 좀 뭔가 냉면은 냉면 맛집 가서 먹는 게 맛있지 않아?
네, 고기랑 같이 먹는 또 이 맛이.
고깃집 냉면 나 별로던데.
오빠 한 젓가락도 먹지 마요.
너 먹어봐. 아, 여기는 김가란 배우. 저번에 소개했나? 똥 밟아가지고 저랑 러브라인 연기를 뭐?
이넨 두 개 다 블랙 두 개.
콜라 내가 한 잔.
아,
사이다 섞을까?
아유, 괜찮습니다. 제가 섞어 마시면 숙취가 좀 심해가지고. 감사합니다, 형님.
여기도 콜라 좀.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한 잔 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맥주 드세요? 아, 고생하셨어요. 넌 그만 마셔.
<laughs>
저 아직 첫 잔입니다.
벌써 아셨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무술 감독님. 아. <laughs> 많이 드세요. 네. 많이 드세요. 가위질 하세요. 잘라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그냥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저요?
네.
안 잘래. 오빠가 해주는 거 다 좋아요. 왜 내 젓가락?
왜냐면 내 젓가락은 더러우니까.
아, 진짜? 아, 무슨. 진짜 약간 오빠 냉면 안 먹는다며.
아니, 너 해주려고.
아, 오빠 먹어, 오빠 먹어.
그럴까? 자, 그럼 맛만 볼게. <laughs> 아니, 난 냉면 안 먹으려고 그랬지.
계란을 먹어?
이 집 냉면 잘하네.
오빠 맛있어?
감사합니다. 다시 먹다 버리고.
너 표정이 달라졌다, 너. 깔라맛이, 깔라맛이.
깔라맛이.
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셔. 나랑 어울릴 만한 거.
아, 나 뭐 먹지? 나 다 먹을 수 있어. 얘 누가 봐도 좋아.
나 오랜만에 먹는 거 맛있다.
여의도 광장 가시죠.
여의도 광장.
여의도 광장.
저 여기서 여의도 광장 가려면 어떻게 가요?
아, 여기서 다
하이보이요. 뉴진스 하이보이요.
뉴진스 하이보이요.
아, 진짜 언제적 하이보이.
왜 안 받아줘요?
야, 그 지났어. 오빠 이상해.
지하로 가시면 됩니다. 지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예, 지하로. 이 추운 날 무슨 젤라또를 먹는다고. 안녕하세요. 뭐 줄 골라. 얼마요?
20,500원. 아, 이거 2X large 고를걸.
그러니까 혼자
빨리 계산해 주세요.
2X large.
민초 먹을 거면 양치질을 해.
치약이 민트 맛인 거지 민트가 치약 맛이 아니에요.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성훈 형 가는 거야? 어디 가요?
이거 짜파게티 아니야 이거?
이거 여기 맞지? 맞지? 맞지?
형 드시고 가세요.
가야지. 아, 이거 황도 아니야?
황도 맛있어요.
야, 이거 황도 이거 술집에서 절대 시키면 안 되는 메뉴인데 이거는 황도는 한 숟가락 해야겠다 이거.
이거 방송용으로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내 돈 아니야.
황도. 고생했어. 나중에 태형이랑 보자.
아, 전 너무 좋죠.
가.
이제 가신 거예요?
어, 가려고.
좀 이따 가시지.
어? 아, 나 취했어.
어디 가세요?
집에 가서 발더스 게이트 해야 돼. 어, 고마워. 고생했어. 아, 뭔가 우울하네요. <laughs> 끝이라는 게 항상 아쉬움이 남고 그 아쉬움을 채우기 위해서 무언가를 또 열심히 하고.
But we can't stay here forever. The future's been too bright for too long. So take some time and get certifying. I'll pump the gas and baby, we'll go driving to Interstate 75. So Kaylee, don't be afraid to come with me.